안녕, 난 질돌이야. <clears throat> 난 질돌이. 여기는 남탕만 있다. 라는 목욕탕이야. 나는 이곳에 많이 오지. 그래서 여긴 되게 싸. 난 어린이니까 5,000원을 내야 되는데 이거 철검 하나에 5,000원이야. 그래서 5,000원을 주면 돼. 안녕하세요. 좋습니다. 난 지금 옷을 요즘에 딱 달라붙는 옷만 입어가지고 괜찮아. 목욕탕. 오호, 사람이 아무도 없구만. 내가 왜 날아? 때밀이 코너. 사람이 없는 것 같은데. 아우, 너무 좋아. 시원해서 좋구만. 어허. 예헤이. 이거 없어지는 거 아닌가? 한 번 쓰면은 안 멈추나 봐. <clears throat> 냉탕. 어이구, 시원해라. <clears throat> 여기가 열탕인가? 여기가 온탕. 여기가 떼놨다. 때 좀 밀어볼까? 여기 위에서 슥슥슥슥슥 슥슥슥슥슥슥 슥슥슥슥슥. 아, 팔에서 때가 많이 나오네. 열탕에서 뜨끈하게. 아! 여기가 <clears throat> 온탕이지? 조금 뜨끈뜨끈하고 딱 좋은 물이네. 뜨끈뜨끈해. 여름이라서 이런 거. 냉탕 좀 와줘야 되는데. 냉탕. 아이고, 시원하다. 아, 시원해. 너무 시원한 거 아니야?
자, 안녕히 계세요. 징징씨. 네, 인간가요. 어허, 허, 허, 허. 왜 하트가 뿅뿅이신지. 저보고 하트, 여자였어요? 변태야! 변태야! 아, 변태야! 빨리 가야겠어. 아, 옷을 말르고 탁탁탁. 아, 돈을 다시 가져가겠어요. 너무 변태가 많아. 아, 너무 변태야. 어. 여기 신고할 거야. 으아. 저기요. 전화기를 만든다. 이게 전화기. 그 다음에 전화 켜. 띵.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1, 1, 1, 2. 됐다. 띠링, 띠링. 네, 여보세요. <clears throat> 누구십니까? 아니, 잠깐만요. 저 여자 경찰 좀 불러주실래요? 알았습니다. 네, 왜 부르셨나요? <clears throat> 아, 네. 제가 여기 남탕만 있는 곳이라는 그 목욕탕을 제가 신고 좀 하려고 하는데, 막 그 남탕에 있는 사람이 여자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거기를 못 들어가는 사람이라서 남자 경찰한테 물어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그녀를 보고 싶었다만. 아, 어쩔 수 없네요. 알았습니다. 남자 경찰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clears throat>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여자 경찰한테 듣지 않았나요? <clears throat> 아, 여자 경찰이 좀 말하더라고요. 아, 당신을 신고하겠다고 하던데. 네? 저, 마이? 네, 뻥이고요. 남탕만 있는 곳을 일하는 곳을 신고한다고요? 네, 그곳을 신고하려고요. 이 남탕에 있는 사람이 여자더라고요. 완전 변태예요. 알았습니다. 바로 출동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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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아, 조금만 기다려야겠다.
저기요, 저를 맞주세요. 요. 넌 누구야? 안녕하세요. 요. 신입 경찰이에요. 전 여자를 보러 갈 거예요. 어디 가서? 어디 가요? 아, 그냥 여기 너무 신기해가지고요. 저 지금 때리려고 한 거예요. 요. 좀 가만히 좀 있어요. 진짜. 여기 갇혀. 아, 진짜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너 일로 와. 네가 외국 경찰이라고? 네가 나오기만 해봐. 죽여버릴 거야. 안 나와? 어디 갔어? 놈의 싹 어디 갔어? 놈의 싹이 어디 갔어? 죽었나? 있구만. 일로 오려무나? 네가 외국 경찰이라 했지. 깜짝이야. 아이, 그냥 안 할래. 아니.